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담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간혹 이제 조금 어중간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저한테 오셔서 외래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어, 선생님, 뭐 이제 제가 이제 환자분한테 어, 우리 김 선생님 간이 좀 안 좋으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와이프분이 옆에서 이렇게 반드시 또 얘기를 하세요. 이는 담배를 많이 피우는데 담배 끊어야 되죠? 얘기를 하면 환자분이 되게 많이 딱 알고 계신 것처럼 아우, 담배는 폐로 피우는 거고 나는 간이 안 좋다는데 담배는 간에 영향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정말 담배는 간에 아무 영향이 없을까요? 제가 한번 지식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결론적으로는 흡연도 간을 당연히 해칩니다. 흡연이 폐만 영향을 미치겠어요? 전신적으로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 중에 간도 꽤 많은 타격을 받는 기관입니다. 흡연이 간을 해치는 기전은 뭐 이런 기전들이 있대요. 첫 번째, 흡연 자체에 의한 독성 물질이 나와서 간을 이제 전신 순환이 되니까 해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이 흡연 자체가 몸 안에 면역세포들을, 면역작용을 굉장히 활발하게 일으켜서 불필요한 면역물질들에 의해서 간이 해쳐지는 게 두 번째가 있고요. 세 번째는 유명한 거겠지만 흡연은 온몸에 암세포들을 항진시키는 역할을 하죠. 그런 종양성 물질을 발생한다. 이 세 가지. 그러니까 흡연은 독성 물질 발생, 면역학적 작용, 그 다음에 종양성 물질 발생을 통해서 간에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제 담배를 피-, 계속 피우게 되면은 몸이 전반적으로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 되죠. 그걸 우리가 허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허열성으로 몸이 되면 몸 안에 산화성 물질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산화성 물질이 돌아다니면서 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여러분 항산화제가 사람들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바꿔서 생각하면은 산화성 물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항산화 물질이 좋은 거겠죠. 그리고 몸 안에 이제 염증 세포가 많다는 거는 이 염, 불필요한 염증 세포가 많게 되면 얘들은 어딘가를 반드시 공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은 신체 장기 중에서 가장 크고 이 면역학적 물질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면역성이 불필요하게 항진되어 있다. 간도 손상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간질환 환자분들한테 흡연이 어떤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를 얘기 드릴게요. 일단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분들, 우리 비만으로 인해서 지방간이 생기고 간 수치가 높아진 분들, 이분들의 경우에 흡연을 하게 되면은 간의 굳는 속도가 확실히 더 흡연을 안 하는 분들에 비해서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희귀병 중에 일종이긴 한데 원발성 담즙성 경변증, 요새는 뭐 원발성 담즙성 담관증 이런 병들도 마찬가지로 흡연을 하게 되면 간의 굳는 속도를 훨씬 더 조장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 환자분들이 담배를 태우잖아요. 그러면 간암의 발생률이 약 두 배 이상 증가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흡연 자체가 전신적인 그런 종양성 물질에 영향을 조금 줘서 그런 것 같고요. 세 번째, 담배 많이 태우잖아요. 그럼 결국 폐가 안 좋아서 나중에 간이식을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이식은 굉장히 전신이, 그러니까 뭐 전신 마취를 오래 해야 되고 따라서 간을 제외한 나머지 기관, 폐나 심장이 튼튼해야 이 수술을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담배 계속 태우신 분들은 당연히 폐나 심장이 좋지 않겠죠. 그래서 간이식을 받고 싶어도 못 받는 경우가 간혹 생기고요. 마지막으로 간이식 하고 나서도 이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간이식 하고 나서도 담배를 태우면 몸속에 이식 이후에 종양도 많이 발생하고 혈관성 문제도 훨씬 많이 발생하고, 혈관성 문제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간이식 때문에 연결했던 그 혈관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심장 관상동맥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뇌혈관의 문제일 수도 있고, 어쨌든 뭔가 혈관성 그런 합병증도 많이 생기고 이식 거부 반응도 훨씬 더 많이 일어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른 위험인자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술이 직접적으로 간에 영향을 미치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위험 정도가 술만큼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두 배 이상 뭔가 이렇게 영향을 준다는 거는 여러분 끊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간 안 좋다고 폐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고 담배 피우지 마시고 오늘 새해부터라도 이제는 금연을 한번 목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